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보이스피싱 예방 교육을 하러 온 복건이입니다.
저희가 본격적인 교육에 앞서 건강 박수를 준비했는데요. 별로 어렵지 않은 동작들이니까 같이 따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다음은 여러분들의 이해를 좀 더 쉽게 도와드리기 위해서 직접 상황극에 참여를 해보실 건데요. 혹시 차, 상황극에 참여해보고 싶으신 어르신이 계시면 손을 좀 들어주시겠어요?
저요, 저요, 저요.
네, 여기 안경 쓰신 어르신 나와주시겠어요? 이 목걸이를 쓰시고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예. 예, 강지선이요?
네, 그러면 제가 따르릉 이렇게 하면은 이제 대사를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네, 따르르릉.
예, 여보시오?
네, 서울중앙지검의 허유진 수사관입니다. 강지선 씨 본인 맞으세요?
예, 맞아요. 무슨 일이시죠?
네, 다름이 아니라 개인정보 유출 사건 관련해서 몇 가지 사실 확인차 연락드렸습니다.
예.
팔월 삼십일일자로 국제금융사기단이 검거가 됐는데 지금 그 현장에서 이백여 개의 대포통장이랑 신용카드가 지금 발견이 됐어요. 근데 지금 그 통장들 중에서 강지선 씨 명의로 된 통장이 지금 두 개가 발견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본인께서는 그 사기 조직과 연루돼서 공범이라고 지금 판단되는 상황이라 경찰서로 출두 요청을 드립니다.
예? 제 통장이요?
네, 근데 여기 경찰서에 강지선 씨 신분증 사본이랑 통장이 지금 다 있는 상태라 출두를 해주셔야 돼요.
저는 사기를 친 적이 없어요.
그럼 지금 공범이 아니란 걸 입증하길 원하시는 거죠?
예, 당연하죠.
네, 그럼 이번 사건과 관련해서 몇 가지 사실 확인차 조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본인의 주민번호와 통장 계좌번호, 그리고 비밀번호를 알려주셔야 돼요.
제 통장 비밀번호까지요?
네, 아니면 경찰서로 직접 출두를 하시겠습니까? 확실한 입증을 원하시면 정확한 정보를 주셔야 돼요.
예, 제 통장 비밀번호는 예.
네, 여기까지 <laughs> 하시겠습니다.
아유, 속았네, 속았어. 아유.
여러분 잘 이해가 되셨나요?
네.
<laughs> 그러면은 이제 어, 직접 상황극을 해보셨으니까 좀 더 자세한, 좀 더 다른 유형의 어, 를 교육을 <laughs> 받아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보이스피싱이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날이 갈수록 보이스피싱은 교묘해지고 그 방법 또한 다양해져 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방법으로 전화가 걸려오는지 알아야 피해를 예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부터 보이스피싱의 대표적인 다섯 가지 유형을 해결 방안과 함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유형은 정부기관 사칭형입니다. 금융감독원, 검찰청, 정부기관이라고 사칭하여 돈을 빼내가는 수법인데요. 예금을 보호해준다며 자금 이체를 요구하거나 개인 금융정보들을 요구합니다.
정부기관이라고 하면은 뭔가 믿을 수 있을 것 같지 않나요? 네.
예.
하지만 정부기관에서 돈과 개인정보를 전화로 절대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전화가 걸려온다면 일단 무조건 의심하신 후 끊으시고 직접 해당 기관과 연락하여 사실 여부를 확인하시는 것이 가장 좋은 해결 방법입니다. 두 번째 유형은 납치 합의금 빙자입니다. 혹시 여러분, 어르신분들 슬하에 자녀나 손주분들 계신가요? 예.
예.
있으시다면 정말 소중하고 지키고 싶은 분들이시겠죠. 이러한 마음을 이용한 보이스피싱 유형이 납치 합의금 빙자입니다. 전화의 내용은 납치를 하였으니 당장 돈을 보내라고 협박하거나 사고가 발생하여 합의금이 필요하다며 돈을 요구하는 내용으로 걸려옵니다. 이 유형의 전화를 직접 받으면 당황하기 정말 쉽고 정확한 판단이 어려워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도 보이스피싱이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이런 전화가 걸려온다면 자녀나 손주분들에게 직접 연락하여 확인하고 만약에 전화를 끊지 못하게 한다면 주변 분들에게 일일이로 신고를 해달라고 요청하면 됩니다. 다음 유형은 대출 빙자입니다. 요즘 경제가 정말 어렵다 보니 대출을 이미 받으신 분들도 많고 알아보시는 분도 정말 많습니다. 이럴 때 이런 분들에게 정말 솔깃할 수 있게 전화가 걸려오곤 합니다. 싼 이자로 대출이 가능하니 수수료를 먼저 입금해 주세요. 대출을 처리해 줄 테니 그 비용으로 먼저 선 입금을 해주세요. 싼 이자에 대출을 받게 해줄 테니 일단 이 대출 먼저 받으시고 오늘 내로 상환을 부탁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전화가 옵니다. 대출을 받으려는 단순한 전화는 올 수 있지만 이렇게 수수료와 같이 돈을 먼저 입금을 요구하는 경우는 백 퍼센트 사기이므로 그냥 전화를 끊어주시면 됩니다. 또한 유의하, 유의하셔야 될 점이 어르신들이 실제 거래하는 농협이나 국민은행, 신한은행 등 실제 거래은행들은 사, 사칭하여서 전화가 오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도 무조건 의심 먼저 하시고 직접 은행에게 확인하신 다음에 전화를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 유형은 코로나십구로 인한 새로운 유형, 신유형 보이스피싱입니다. 요즘 코로나로 인해 정말 힘든 시기이죠. 그러나 이 상황을 이용하여 사기를 치려는 나쁜 사람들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정부에서 긴급재난지원대출이라며 돈을 요구하거나 현재 코로나로 인해서 가게를 운영하시는 분들은 정말 생계를 꾸려나가기가 어려우실 텐데 이분들을 위해서 소상공인을 위한 대출이라며 돈을 요구하는 전화가 걸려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주의하셔야 될 점이 이렇게 문자로 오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 왼쪽에 보이시는 거는 국가에서 실제로 보내는 코로나 관련 문자입니다. 그리고 이 오른쪽에서 보시는 것이 코로나 관련해서 보이스피싱으로 의심되는 문자입니다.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파란색 글씨로 이렇게 써있는 것이 링크라고 하는데, 이거를 누르게 되면은 어르신들 휴대폰에 어플이 설치되어서 돈이나 개인정보들을 빼갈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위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문자가 오게 된다면 그냥 무시하시고 삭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기타 유형입니다. 어르신들의 성함, 나이, 주민등록번호, 주소, 거래은행까지 정말 많은 개인정보들이 안타깝게도 요즘은 모르는 사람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이 사실을 꼭 알고 계셔야 하는 게 전화, 전화가 와서 개인정보들 줄줄이 다 말해줍니다. 솔직히 나를 알고 있는 사람 같으니 신뢰도 가고 믿음도 쉽게 갈 수 있겠죠. 하지만 그 전화가 보이스피싱이라면 피해를 받을 가능성은 정말 높아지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의 개인정보를 다 알고 있는 사람이어도 요즘은 남들도 쉽게 나를 알고 있을 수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전화를 믿지 마시고 의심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어디서 보낸지 알 수 없는 문자가 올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파란색 글씨가 눌려지는 문자 기억하시나요?
예.
그 파란색 글씨가 써있는 문자 또는 문자가 온 전화번호로 다시 전화를 해달라는 요구의 문자가 올 수 있습니다. 그런 문자는 어디서 온지도 모르기 때문에 보이스피싱일 수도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무시하시거나 삭제하시는 것이 보이스피싱으로 안전해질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다섯 가지 유형을 알아봤는데요. 정부기관 사칭형, 납치 합의금 빙자형, 대출 빙자형, 신유형, 기타 유형 등이 있었습니다. 이 유형들을 꼭 기억하시고 이와 같은 피해를 겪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선 보이스피싱의 다섯 가지 유형 잘 보셨나요? 이런 유형들을 보니 실제 저런 전화가 올까 의심스럽고 저런 일은 나에게 없을 것만 같고 이런 기분이 드실 수도 있는데요. 그래서 저희가 실제로 보이스피싱이 일어났던 사례 두 가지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금융감독원 사칭에 무려 구억 원을 날린 칠십 대 노인 A씨의 이야기입니다. 금융감독원이라고 전화가 와서 덜컥 그 큰 돈 구억 원을 내줬더니 이게 사기였던 거예요. 이렇게 되면 이 구억 원은 그 어디에서도 보상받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정부기관 사칭을 해서 전화가 오더라도 꼭 주의해 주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대출 빙자형에 속아 계좌를 빌려줬다가 벌금형에 처한 B씨의 이야기입니다. 이건 무슨 일이냐? 사기꾼들이 돈을 요구하지는 않았어요. 다만 당신의 대출 계좌를 빌려주세요. 이런 식으로 해서 계좌를 빌려줬더니 진짜 경찰에서 전화가 온 겁니다.
당신의 계좌가 사기꾼들과 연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벌금을 맞게 되신 겁니다. 이렇게 벌금을 내게 돼도 난 진짜 사기를 저지른 적이 없는데 엄청 엄청 억울하시겠죠? 그러니까 이런 사례도 꼭 주의해 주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보이스피싱을 당한다면 도대체 어디로 전화해야 할까요? 지금부터 총 세 가지 번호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번호는 가장 기본적인 일일이 번입니다. 경찰서 번호죠. 나는 나머지 두 가지가 생각이 안 나고 머리가 하얘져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그럼 일단 일일이 번으로 전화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다른 번호는 일일팔 번인데요. 이것은 무슨 번호냐? 피싱 사이트를 신고할 수 있는 번호입니다. 피싱 사이트라고 하니 굉장히 낯설으시죠? 사실 어르신들은 인터넷 사이트를 많이 접해볼 일이 없으실지도 몰라요. 그래서 피싱 사이트를 신고하고자 일일팔 번을 찾는 일은 없을 수도 있겠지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 이렇게 데려와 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저희가 알려드릴 가장 중요한 번호는 일삼삼이 번입니다. 이게 뭐냐? 실제 금융감독원에서 운영하고 있는 보이스피싱 신고 번호입니다. 일일이 번도 괜찮지만 일일이 번으로 전화하면 이것저것 조금 더 늦어질 수 있고 보이스피싱 사기 전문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 거리가 먼 감이 들 수도 있으세요. 그러니까 오늘은 다른 거 다 까먹으셔도 일삼삼이 번만 기억해 주시고 이곳으로 전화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보이스피싱 안 걸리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예방 팔 계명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 정부기관이라며 카드번호, 계좌 비밀번호, 돈을 요구하면 전화를 끊으세요. 전화가 와서 여기 검찰청입니다. 경찰서입니다. 금융감독원입니다. 카드번호, 계좌 비밀번호 알려주세요. 돈을 보내주세요. 하지만 실제 정부기관에서는 여러분께 돈을 요구할 일도 없고 개인정보를 요구할 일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절대 신뢰하지 마시고 전화를 끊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는 저금리 대출이 가능하다는 말도 믿지 마세요. 사실 요즘 같은 시대에 저금리로 대출해줄 수 있는 곳이 얼마나 될까요? 참, 이것 또한 믿기 어려운 세상이니 힘드시겠지만 저금리 대출이 필요하시더라도 직접 응원에 방, 은행에 방문하셔서 상담원과 상담하시고 대출을 받는 방법이 가장 정확하고 안전한 방법입니다. 세 번째로는 가족과 함께 보이스피싱에 대비하세요. 이게 무슨 말이냐? 앞에서 보신 것처럼 너의 자녀를 납치하였다 또는 사고가 났으니 합의금을 보내라 라는 전화가 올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전화를 받기 전에 가족들과 사전에 얘기해서 내가 이런 일이 있으면 엄마한테 직접 전화를 할게 또는 내가 너한테 확인을 할게 이런 식으로 미리 말을 맞춰놓는 게 좋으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나에게는 없을 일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꼭 한번 가족분들과 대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 출처가 확실하지 않은 문자, 파일은 눌러보지 마시고 삭제하세요.
앞에서 보신 것처럼 긴급 재난 문자처럼 위장하여서 오는 문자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런 문자에는 보통 파란색 링크가 걸려있지 않습니다. 만약 진짜더라도 눌러봐서 득이 될 수도 있고 실이 될 수 있으니까 그런 건 확인하지 마시고 그냥 삭제해 주시면 됩니다. 눌러보는 순간 여러분들의 개인정보와 돈이 빠져나갈 수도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상대방이 개인정보를 알고 있더라도 의심하세요 입니다. 무슨 말이냐? 사실 요즘은 이 개인정보가 굉장히 쉽게 팔려나가고 있다고 합니다. 카드사에서 유출될 경우도 있고 다른 방법으로 유출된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어디 사는 누구씨, 주민번호, 전화번호 다 나열하더라도 절대 당황하지 마시고 신뢰하지 마시고 그냥 전화 끊어주시는 게 안전합니다. 여섯 번째는 카드나 통장은 다른 사람에게 주지 마세요입니다. 어르신들의 통장, 인감과 같은 거는 가족들한테도 사실은 제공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물며 타인에게 제공한다? 이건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하고 절대 제공하시면 안 됩니다. 일곱 번째, 걸려오는 전화번호가 진짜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전화번호를 받는데 일일이, 일일팔, 어? 내가 아는 번호인데? 하고 받았어요. 의심하지 않고 얘기를 진행해 하더라도 꼭 진짜일 리만은 없다는 겁니다. 참 믿기 힘든 세상이지만 한 번쯤 의심을 해주셔야 어르신들이 안전할 수 있으니까 꼭 의심해봐 주세요. 마지막 여덟 번째는 의심스러운 전화는 바로 끊으시고 피해가 발생할 경우 일삼삼이 번으로 전화 주세요. 의심스러운 전화는 그걸 알아내려고 통화를 하다 보면 또 오히려 더 속으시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냥 끊어주시는 게 맞고요. 혹시라도 그런 일이 있으면 안 되지만 피해가 발생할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린 일삼삼이 번으로 전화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여기까지 보이스피싱 예방 팔 계명을 알아보았는데요. 꼭 잘 기억해 주시고 어르신들에게 피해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앞에서 열심히 배워온 것들과 관련된 문제 다섯 개를 내드릴 거예요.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손을 번쩍 드시고 정답을 말씀해 주세요. 자, 첫 번째 문제. 보이스피싱을 당했을 때 신고해야 하는 번호는? 네, 여기 어르신.
팔 번 일삼삼이 번.
네, 정답입니다. 지급 정지 피해 신고 번호인 일일이 번, 피싱 사이트 신고 번호인 일일팔 번, 가장 중요한 피해 상담 및 환급 번호인 일삼삼이 번으로 전화를 해주시면 되고요. 모두 기억하기 힘드시다면 이 중에 하나라도 꼭 기억을 해주시길 바라게, 바랄게요.
두 번째 문제. 자녀나 지인을 납치하였다고 전화가 왔다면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네, 여기 어르신.
딸내미한테 전화해요.
네, 맞습니다. <laughs> 먼저 자녀한테 확인을 해주시고요. 만약에 전화를 끊지 못하게 하신다면 일일이 번으로 주변 분들에게 요청을 하셔서 전화를 꼭 해주셔야 돼요. 어, 무엇보다 가족들과 사전에 대비하는 자세가 가장 훌륭한 예방 방법인 거 아시죠? 네, 모두 잘 알고 계시네요.
네.
<clears throat> 지금부터는 오엑스 퀴즈인데요. 남은 세 문제를 한 번에 보고 각자 정답을 생각하는 방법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제가 문제를 한번 읽어볼게요. 세 번째 문제. 타인에게 현금을 인출 또는 이체할 수 있는 수단을 대여, 양도해도 된다. 오엑스. 그 다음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번째 문제. 정부기관은 카드 번호, 계좌 비밀번호, 돈을 요구할 수 있다. 오엑스. 네, 마지막 문제입니다. 다섯 번째 문제. 대출 실행과 관련하여 수수료를 먼저 입금하라고 하면 백 퍼센트 사기이다. 오엑스. 다들 잘 풀어보셨나요?
예.
네, 세 문제 모두 오엑스 문제였고요. 아시는 분들은 댓글을 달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저희 교육이 거의 끝나가는데요. 끝나기 마지막으로 요즘 미스터 트롯으로 제일 핫하신 영탁 씨의 노래를 개사해서 준비해봤습니다. 같이 신나게 불러주시고 앞으로도 보이스피싱에 걸리지 않고 잘 생활하시길 바랄게요. 모두 코로나 조심하세요. 오, 같이 따라 부를까요?
경찰청이라며 일일이라며 그것 때문에 나는 다 믿었었는데 지금 너는 왜 기뻐하는 건데 도대체. 나는 지금 너 때문에 미쳐버리겠네. 은퇴자금하고 대출금 왜 가져가. 우리 집 폐가 망신. 일일이 전화를 걸어 일삼삼이 전화를 걸자. 사기꾼 의심해보고 보고 또 보아도 딱 봐도 사기 거절 전화를 걸어 일삼삼이 전화를 걸자 전화로 신고했더니 범인을 잡았네. 그래 너, 그래 너, 야 너 이런 게 예방이란겨. 그래 너, 그래 너, 야 너 이런 게 예방이란겨. 빠밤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